나의 참된 신분을 알고 내게 주어진 권세와 능력과 영광을 안다면 우리는 다르게 바라보며 다르게 생각하며 다르게 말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진짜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속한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를 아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오늘은 하늘 왕국의 삶에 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구월 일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왕국의 더 높은 수준의 원리를 적용하십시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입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거듭난 당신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왕국에 속합니다. 당신은 날마다 이러한 의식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당신은 위로부터 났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제자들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러므로 당신은 이 세상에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하지 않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물리적으로 이 땅에 계셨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하늘에 있는 인자라고 말씀하셨을 때 이에 대해 아름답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 예수님은 사람들 가운데 거하시는 동안 하늘 왕국의 원리를 따라 사셨고 모든 방면에서 승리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당신은 하나님 왕국의 영적 원리와 가치를 따르며 이 땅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 왕국 의식은 당신이 이 땅에서 하늘의 관점으로 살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의 문맥을 살펴보면 당신이 영으로부터 살아야 한다는 것과 천국은 당신의 영 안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이라고 말합니다. 천국으로부터 사십시오. 이 의식은 건강을 포함한 당신의 삶과 관련된 모든 것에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는 중요합니다. 종종 신실하고 헌신적인 그리스도인들이 끔찍한 어려움을 겪는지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병들어 죽기도 합니다. 당신은 건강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대한 보상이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은 그런 약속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신의 신실한 섬김에 대한 보상은 천국에 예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갈 때 우리의 섬김에 대한 보상이 무엇인지 알게 될 것이고 그 보상을 누릴 새 땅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왕국 원칙을 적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용하며 초월적으로 살고 육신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그러므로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항상 말씀을 말하십시오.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감각적인 정보로 인해 요동하지 마십시오. 아멘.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 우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듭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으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며 위로부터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태어난다는 것을 위로부터 난다고 번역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이 세상에 속한 자로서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그리고 우리는 하늘 왕국에서 새롭게 태어난 자들입니다. 하늘 왕국의 시민이며 하늘 아버지의 아들이며 상속자들인 것입니다. 이것은 기독교의 놀라운 비밀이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와 주님으로 영접할 때 일어나는 놀라운 변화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하늘 왕국에 속한 자이며 그 누구도 만질 수 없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의 사람들이 당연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를 무너뜨릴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진 자로서 하늘에 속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는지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 가운데 살았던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초자연적이고 신성하며 구별된 삶에 관해서 잘 보여주었습니다. 질병을 당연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가난을 당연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슬픔과 고통과 우울을 당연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상처와 분노와 분리를 당연하다고 여기지 마십시오. 그래서 사도 요한은 담대하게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이긴 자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은 세상을 이겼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이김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게 하는 것은 이제 우리의 믿음뿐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이며 주님이시며 하나님의 신성한 생명을 가져오신 분임을 우리가 믿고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동일한 생명, 동일한 영광, 동일한 권세를 받았다는 것을 믿고 행할 때 우리는 항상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라.
이 세대를 본받는 삶에 관해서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부분은 그들은 눈에 보이고 들리고 느껴지는 대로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은 죽었고 하나님과 영적인 세계에 대해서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고 들리고 경험되어지는 감각만을 통해서 얻게 된 축적된 지식을 통해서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서 애쓸 뿐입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기를 선택하십시오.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행하기를 선택하십시오. 그렇다면 세상의 요소들에 영향받지 아니하고 평강을 누릴 뿐만 아니라 다스리고 변화시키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구원을 이루셨는지를 인식하며 구원받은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받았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알고 그 믿음 가운데 행한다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며 다스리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신뢰하십시오. 이것을 확신하십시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왕국 원리를 적용할 수 있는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나는 매일 하나님의 왕국을 인식하며 이 땅에서 하늘의 관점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이 세상의 도전에 흔들리기를 거절하며 영, 혼, 몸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춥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유한 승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 왕국 원리를 적용할 수 있는 특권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않습니다. 나는 매일 하나님의 왕국을 인식하며 이 땅에서 하늘의 관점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이 세상의 도전에 흔들리기를 거절하며 영, 혼, 몸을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춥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유한 승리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영으로 기능하는 고백기도. 나는 말씀의 능력을 믿습니다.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하나님과 그분의 은혜의 말씀에 의탁하노니 그 말씀이 능히 너희를 굳게 세워줄 것이며 또 거룩하게 된 모든 사람 가운데서 너희에게 유업을 줄 것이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니라.
나는 말씀으로 거듭났습니다. 나는 주의 말씀을 기쁨으로 내 영에 받습니다. 말씀이 내 영에 들어오면 나는 세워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서 세력을 얻을 때 내 능력이 증가되어 내 삶이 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능히 나를 굳게 세워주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나에게 유업을 누리게 해줍니다. 내가 말씀을 듣고 선언하면 그 말씀이 내 영에 역사하여 나를 세워주며 내 능력은 점점 증가되며 내 삶은 변합니다. 말씀을 받을수록 나는 점점 더 큰 성공을 위해 준비됩니다. 나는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원하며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나는 내 안에 있는 것들을 인식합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내게 능력 주시는 그리스도를 통하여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나는 내 안에 있는 생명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생을 가진 자입니다. 영생은 하나님의 생명이며 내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이 영생은 내 안에 주어졌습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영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혼에 가득합니다. 이 주의 생명은 내 육체에 가득합니다. 이 영생은 생명을 주는 영입니다. 어떤 질병도 내 몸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초자연적으로 살아갑니다. 나는 그리스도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나는 하나입니다. 나는 내 능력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삽니다. 그 능력으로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나의 탁월함은 그분의 능력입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그분이 내 안에 계십니다. 성령님은 나를 가르치시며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며 지시하십니다. 그분의 지시를 받고 변화할 때 나는 항상 승리합니다. 나는 성령님을 인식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영혼 구원자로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영혼들을 사랑하셔서 그 영혼들을 구원하시려고 자기의 목숨을 내어 주셨습니다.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들을 사랑함으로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나는 성령님과 함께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나는 복음을 전하고 성령님은 감동하시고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을 말할지 미리 준비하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순간 할 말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성령님은 영혼 구원에 동역합니다. 영혼 구원은 사랑의 행위입니다. 영혼 구원은 믿음의 행위입니다. 나는 한 영혼을 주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그를 위해 기도하고 복음을 전파합니다. 그 영혼에 대한 값은 이미 지불되었고 내가 전하는 복음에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는 승리의 삶, 아름다운 삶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나는 압니다. 그의 삶은 떠오르는 해와 같이 점점 더 빛나 완전해질 것입니다. 나는 언제 어디서나 영혼을 구원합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영혼 구원은 나의 삶의 이유입니다. 나의 삶의 방향입니다. 나는 영혼 구원자입니다. 아멘.